습관 만들기 성공하기 one habit. 이천이십일 년이 시작됐다. 코로나로 인해 전 국민이 전 세계가 활동을 자제하고 집콕 생활을 하는 동안 의욕적으로 세웠던 한 해 계획을 실천하는 것이 쉽지 않았을 것이다. 코로나로 인해 우리의 삶은 작게든 크게든 변화가 생겼다. 그러나 신축년 이천이십일 년에도 우리 삶에 변하지 않는 것이 있다면 바로 신년 계획을 세우는 것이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는 어떤 목표를 가지고 실천할 것인가? 어떤 계획이든지 실천이 중요하다는 것은 누구나 알 것이다. 여기 여러분들의 신년 계획 달성에 도움이 될 핵심 전략이 있어 소개하고자 한다. 하루 일 분으로 탁월한 나를 만드는 여덟 단계의 마법, 원해빗이다. 저자는 다년간 자기관리 강의를 통해 교육생들과 같이 실천을 통해 습관을 형성하고 자신이 스스로 실천을 통해 검증된 방법을 원해빗으로 제시한다. 원해빗은 여덟 가지의 핵심 전략을 제시한다. 일. 하나에 집중한다. Note, 결과를 기록한다. Easy, 쉬운 목표를 세운다. Huddle, 장애 요소를 고려한다. Attach, 기존 습관에 붙인다. Buddy, 친구와 함께한다. Incentive, 자신에게 보상한다. Today, 오늘부터 시작한다. 그냥 보기에도 쉬워 보이지 않는가? 쉬워 보여도 실천은 어려운 법. 저자가 말하는 세부 내용을 살펴보자. 일. 하나에 집중한다. 여러 개의 목표를 한꺼번에 달성하기는 쉽지 않다. 저자는 소중한 습관부터 먼저 정해 하나에 집중하라고 말한다. 첫 번째 습관이 안정적으로 정착되면 에너지를 두 번째 습관에 집중하는 것이다. 그렇다면 달성하고자 하는 습관의 순위를 어떻게 매기는 것이 좋을까? 중요도와 긴급도를 고려해서 우선순위를 매기는 것이다. 중요도와 긴급도의 점수를 매겨 제일 높은 점수를 받은 습관부터 시작한다. 가장 먼저 들이고 싶은 습관은 무엇인가? 결과를 기록한다. 다이어트에 성공하고 싶은가? 그럼 몸무게를 매일 측정하라. 경영학자 피터 드러커는 측정할 수 없으면 관리할 수 없고 관리할 수 없으면 개선할 수 없다고 했다. 경영학에서 말하는 논리지만 실제 다양한 연구에서도 증명된 방법이다. 기록은 변화를 만든다. 기록하면서 현재 행동을 점검하고 미래 행동을 계획할 수 있다. 아날로그나 디지털 중 어느 방법이라도 좋다. 방법보다는 기록한다는 행위 자체가 중요하다. 매일 같은 시간에 측정하고 필요하다면 적절한 앱을 활용하는 것을 추천한다. 쉬운 목표를 세운다. 습관 들이기는 자신을 설득하는 작업이다. 먼저 새로운 습관이 왜 필요한지 설득해야 하고 다음으로 습관 행동의 실천을 설득해야 한다. 습관 형성에 성공하기 위해서는 작고 쉽게 시작하는 것을 추천한다. 어려운 목표를 쉬운 목표로 바꿔주는 것이 필요하다. 먼저 큰 목표를 작은 목표로 나눈다. 두 번째는 질문을 통해 쉬운 목표인지 확인하고 어려운 목표라면 쉬운 목표로 바꾼다. 마지막으로 하루의 작은 습관을 더해서 다시 큰 목표로 만드는 결합을 한다.
장애 요소를 고려한다. 장애 요소를 극복하는 방법을 알아보자. 저자는 뉴욕대학교 교수인 피터 골비치의 우프 방법을 알려준다. 소망, 결과, 장애, 계획의 머릿글자로 소망, 결과, 장애를 상상한 후 if then 계획을 세우는 것이다. If then 계획법은 if에서는 현실적인 장애를 제시하고 then에서는 장애를 극복하기 위한 구체적인 행동을 표현하는 방법이다. 기존 습관에 붙인다. 새로운 습관을 만드는 일은 쉽지 않기 때문에 기존의 습관에 붙여 하게 되면 훨씬 수월해질 수 있다. 기존의 습관에 새로운 습관을 연결하여 새로운 습관을 쉽게 정착시키는 전략이다. 샤워를 하고 나면 바로 체중을 재는 일이나 퇴근할 때 만보 걷기를 하는 등 일상생활의 습관에 새로운 습관을 붙여보면 실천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친구와 함께한다. 멀리 가려면 함께 가라는 말이 있다. 혼자 하기보다는 관심 있는 사람들과 같이 실천하면 실천 가능성이 더 높아진다. 친한 사람과 함께 하거나 만나서 하지 않더라도 앱을 활용하여 활동을 기록하여 같이 공유한다면 서로에게 자극을 받고 동료들의 격려에 자극을 받을 수 있다. 또한 내가 하고 있는 습관 형성 활동에 대해 주변에 공개하는 것이다. 공개 선언을 하면 좋은 평가를 받고 싶어서라도 약속을 지키려고 노력하게 된다. 자신에게 보상한다. 습관에도 응원이 필요하다. 자신의 활동에 대해 작지만 필요한 적절한 보상을 통해 동기부여한다. Today, 오늘부터 시작한다. 말해 무엇하리, 실천은 오늘부터 바로 지금 시작한다. 원해빗에서는 팔 단계 핵심 전략 이외에도 케이스별로 경험을 담은 해결 방법을 제시하고 있다. 올 한 해 여러분들이 세운 목표를 달성하기 위해 원해빗을 해보기 바란다. 연말에는 뿌듯한 한 해를 마무리하고 한층 성장한 내 자신을 만날 것이다. 지속적으로 나의 습관을 만들어 가보자. 나의 삶이 달라질 것이다. 계획했던 목표를 달성하고 싶은가? 그럼 오늘도 원해빗 하자.